응, 준비됐어. 응? 삶의 목표? 삶의 목표? 그거 좀 어려운데? 아, 이거 생각보다 되게 주제가 심오하네. 음, 뭔가 되게 그럴싸한 거 말하고 싶다. 잠깐만. 뭐, 나아가자, 뭐 이런 거. 그런 건 것 같아. 나아가자. 왜냐면 그냥 항상 내 삶은 대다수 시간이 멈춰 있는 게 다였던 것 같아서 앞으로의 삶에 대한 목표를 정해보자면 좋아하는 것이던 내가 잘한다고 느끼는 것이건 해보고 싶은 것이건 주저않고 일단 나아가 보자. 해보고 아니면 되돌아오면 된다. 이런 정신으로 살아가는 게 앞으로의 삶의 목표인 것 같아. 물질적인 거는 아직 잘 모르겠고, 물질적인 게 갖춰진다고 해서 사람이 누구나 행복해질 수 있는 건 아니니까. 음, 나아가자. 그 정도. 어때? 괜찮아? 음, 괜찮으면 뭐 이걸로 해줘.